안녕하세요. 천사주택 박팀장입니다. 오늘 천사주택에서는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갤러리아 시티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내부 영상으로 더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 천사주택에서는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갤러리아 시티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한 개동 십오 층 오십육 세대로 전세대 방셋 화장실 둘, 베란다 둘과 삼십이에서 삼십육 평형 주거 일체형으로 총 세 가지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갤러리아 시티 아파트의 가장 큰 장점은 일 호선 급행 부천역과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매물이며 부천역과 소사역 방면으로는 가장 큰 평형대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평수도 아주 크게 나왔지만 거실과 안방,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과 안방 붙박이장, 드레스룸, 시스템 가구 등 기본 옵션 또한 아주 풍부한 매물입니다. 또 현재 준공이 완료되어서 즉시 입주도 가능하며 부천역과 소사역 매물 중에서도 사 인에서 오 인 이상 거주하실 수 있는 넓은 평수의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서둘러 나오셔서 분양받으시길 바랍니다.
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